안녕하세요. 주식부자 TV 영관입니다. 이번은 골뱅이무침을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매콤, 새콤, 달콤해서 1년 내내 저희들한테 술안주로 맛있는 먹거리로 사랑받고 있는 골뱅이무침을 오늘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만드셔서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골뱅이 소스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스의 계량은 항상 밥 숟가락, 밥 숟가락 기준입니다. 재료는 지금 여기서 자막으로 이어드릴 거고요. 그리고 스의 재료 계량은 밥 숟가락으로 했습니다. 골뱅이장은 한두 시간이라도 숙성을 시키시는 게 좋기 때문에 사전에 먼저 만들어두시면 아주 좋을 거아요꼭 숙성은 한두 시간이라도 최소 한 시간이라도. 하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소스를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설탕, 그리고 식초, 그리고 소금, 붉은 소금입니다. 이렇게 넣고, 그리고 세 가지를 넣고, 설탕과 소금이 녹을 때까지 잘 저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얼려도 설탕과 소금이 녹았으며 고춧가루를 넣을게요 그리고 간장도 넣어주고요 이렇게 골뱅이 초장을 만들어 는데요 고춧가루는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경우는 매운거 3분의 1안 매운거 3분의 2 이런식으로 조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하시고 나면은 골뱅이 국물을 약간 넣어서 같이 숙성을 시켜 을 시켜줄게요. 골뱅이 국물은 한 스푼 정도 이렇게 넣어줄게요. 골뱅이 초장을 먼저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잠깐 볼게요 골뱅이 야채는 먼저 아무거나 재료를 선택해서 썰어주실 건데요. 썰어주시고요. 오이 씨를 제거를 해줘야 된다. 오이 씨를 제거하지 않으면 물기가 많아져서 별로 좋지가 않아요. 숟가락으로 오이 씨를 이렇게 제거하면 되고요. 사과 사과는 조금만. 파프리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간 있는데, 이렇게 양쪽을 썰어서 가운데를 빼주면 됩니다. 파프리카를 썰어줄 건데요. 파프리카를 예쁘게 썰려면, 슬라이스를 해줘야됩니다. 그럴때는 목장갑을 끼시고 물론 목장갑 평소에 사각에도 깨끗하게 세탁을 해서 구분하시다가 슬라이스 하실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손도 안다치고 좀 마음 놓고 하실수 있어요. 파프리카 다 썰어 놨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부터 파채를 만들 겁니다. 파채는 대파 하얀 부분만, 대부분만 사용할 거고요. 어, 파채는 여러 가지를 편하신 방법대로 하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파채칼을 사용하겠습니다. 채를 이렇게 썰어 놨는데요. 차채는 그냥 사용하시지 않고 물로 깨끗하게 박박박박 씻어서 이탑 안에 있는 끈적거리는 액들이 다 없어질 때까지 좀 씻어 줍니다. 하실 때 이렇게 거름망 에 받쳐서 씻어 줍니다. 파채를 준비를 했습니다. 파채 물로. 잘 씻어서 끈적거리는 애기, 파, 진액이 다 씻겨 나갈 정도로 세척을 했고요. 물기는 최대한 다 제거를 해주시는게 좋습니다. 꼭 짜서요. 그리고 이걸 같이 넣어 주고요. 저는 오징어채와 황태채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게 다들 각자 틀리시기 때문에 지포부어포 여러가지들 준비를 해서 넣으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먹기 전에 골뱅이 국물에 살짝 버무릴 겁니다 골뱅이 국물은 아까 이렇게 써놓고요 집어넣기 전에 골뱅이 국물에 묻혀 줄 겁니다 골뱅이 국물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나중에 맛이 좀 틀어질 수 있으니까 한두 푼 정도 해서 살짝, 이렇게. 물을 주시고요 골뱅이가 크기가 너무 큰 경우에는 반정도 잘라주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반으로 자른 골뱅이를 넣으시고요 지금부터 섞지 마시고 소면을 삶도록 할게요 소면을 삶을 때는 밑단용 소금, 굵은 소금 좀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기름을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 기름은 올리브오일이든 식용유든 아무 상관없이 구분하지 마시고 필요하신 거, 필요하신 대로 가지고 계신 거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소면 삶는 시간은 한 3분 30초 정도? 그 정도 삶아주시면 돼요. 소면을 다 삶았는데요. 소면을 기념하는 것 보다는 약간 간을 먼저 좀 하겠습니다 맛소금 살짝 하고 참기름 살짝 넣고요 그리고 자이렇고요 그러면 소면을 맛소금하고 참기름에 이렇게 비벼서 넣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렇게 흔적거리게 되겠죠. 다 묻히셨으면, 접시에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올려줬고요 그리고 다 됐으면, 네, 소면을 이렇게 동글동글 말아서, 이쁘게 실타일처럼 말아서, 네, 그릇에다가 넣겠습니다. 볼랭이무침이 다 완성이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다 됐습니다. 맛있게 들 드시기 바라겠습니다.